그런데 이런 통증이 잘 낫지 않고 일 주가 지나고 이 주가 지나고 삼 개월도 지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마음의 문제가 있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한방에 있는 수다, 한방수다 심의 황웅근입니다. 제가 심의라고 말씀드렸죠. 심의란 마음심, 의사의자, 마음을 중시하는 의사라는 뜻이죠. 제가 어떻게 마음을 중시하게 되었을까요? 간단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마음이 굉장히 아팠거든요. 그래서 심지어 청소년기에는 공황장애라는 엄청난 질환을 앓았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 제가 책을 세 권이나 쓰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책은 해동래도 좋지만 달동네도 괜찮다. 이거는 이천구 년도에 쓰여진 책이에요. 그리고 사 년 후가 되겠군요. 이천십삼 년도에 마음 세탁소라는 책을 썼습니다. 놀랍게도 이 책은 독자님들께서 뜨겁게 사랑을 해주셔서 이천이십이 년도 시월에는 종합 베스트셀러 일 등을 하였습니다. 저는 이 감동을 그대로 이어받아 다시금 독자님들께 보답하고자 앞으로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되기에 충분한 투이라는 책을 바로 올해 일월 삼일 날 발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많은 이야기를 이 책으로 했지만은요, 또 이렇게 영상으로 전하는 것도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제가 영상을 전할 때마다 한의사니까 한방이 되겠죠. 그리고 한방 때리겠다, 이런 의미가 또 한방에 있는 거죠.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방이 있다는 것은 어떤 곳에 한방이 있을까요? 다른 건 몰라도 여러분 마음 건강을 위한 한방, 여러분의 몸의 건강을 위한 한방을 확실하게 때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제가 만성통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해요. 만성통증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통증이라고 본다면은 일반적으로 저절로 낫습니다. 내가 허리가 아파도요, 우리가 젊었을 때는 뭐 하룻밤만 자고 나면 다 낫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이, 삼 일이면 나아요. 그런데 이런 통증이 잘 낫지 않고 일 주가 지나고 이 주가 지나고 삼 개월도 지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마음의 문제가 있다는 거죠. 왜 마음의 문제가 있냐? 여러분들 마음의 문제는 일반적으로 스트레스로 알고 있잖아요. 스트레스가 누적이 되면은 근육이 긴장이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어떤 계기를 만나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가 났다든지, 또 어디에 부딪혔다든지, 또한 심리적인 충격이 심했다든지, 그러면은 근육 긴장에서 그치지 않고 그것이 근육 경직으로 나아갑니다. 이때부터 통증이 굳어지는 거예요. 근육이 경직되면은 굳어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신경과 혈관을 잡아 눌러서 그때부터 통증이 온다는 거죠. 그리고 근육이라는 것은 뼈와 뼈를 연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근육이 경직이 되면은 뼈를 잡아당겨서 관절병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통증은 관절 부위로 나타나지만 사실은 그 원인이 근육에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근육을 긴장시키게 하는 것이 바로 스트레스, 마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이렇게 우리가 많은 마음의 문제가 생길까요? 그것은 의외로 원인이 간단합니다. 뭐냐? 생각이 닫혀 있다는 거죠. 생각이 닫혀 있다는 얘기는 내가 사물, 현실에 대해서 한 가지만 인식을 한다는 거죠. 그러나 현실은 항상 두 가지거든요. 쉽게 말씀드려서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잖아요. 밤이 있고 낮이 있고 여름이 있고 겨울이 있고, 이렇게 현실이 이루어졌듯이 세상은 둘인데 내가 생각 하나만을 고집할 때, 생각 하나에 잠겨 있을 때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저는 이것을 원카드라고 불렀습니다. 그럼 해결책은 무엇이냐? 세상이 둘이니까 우리 생각도 두 가지 생각을 가져보자. 좀 더 유연한 시각을 가져보자 라는 것이 저의 경험이었고 저의 해법이었습니다. 그래서 만성 통증이 있다면은 단지 의료적인 시각 그 이외에도 심리적인 면, 인문학적인 면을 추가해서 이 병이 도대체 왜 온 것인가? 병을 하나의 생물체로 바라보고 이 병을 무조건 때려 부수겠다는 그런 투쟁적인 마음, 즉 투병보다는 물론 그런 시각도 필요하겠지만 투병의 치병이라는 시각, 병이 나를 찾아오는 데는 이유가 있다. 자, 그러면은 이 병을 내 인생의 동반자로서, 파트너로서 인식하고 잘 다스려 나가는 것, 이런 시각을 견지한다면은 얼마든지 병을 잘 극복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렇게 치료해왔고 지금도 그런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힌 생각을 열고 스트레스를 확실하게 해소하는 길을 한번 열어보고자 합니다. 자, 제가 마음의 문제를 언급을 했는데요. 스트레스라는 것은 무조건 나쁜 것만은 아니죠. 적절한 스트레스는 삶의 긴장감을 일으키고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주죠. 그런데 부정적인 스트레스가 있는 거죠. 그것은 질병을 만들어냅니다. 자, 그러면 스트레스 이전에 마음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마음은 생각과 감정의 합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생각이 닫혀있게 되면은 감정에는 나쁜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는 거고요. 생각이 열려있게 되면 마음의 평화가 찾아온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현실을 제대로 한번 파악해보자. 내가 좋아하는 세상만 현실로 인정하기보다 내가 싫어하는 것도, 내가 익숙한 세상만이 현실이라고 단정하기보다 그렇지 않은 세상도 현실이라고 인식을 하고 유연하게 살아본다면 어떤 스트레스로부터도 자유로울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거기에서 마음의 평화가 오고요. 마음의 평화가 오면 근육의 긴장이 해소되고 경직으로 나가지 않고 만성통증에서 나을 수 있다는 거죠. 육체적으로는 만성통증을 치료할 수가 있고요. 심리적으로는 나쁜 스트레스의 결과물인 우울증, 불안장애, 심지어 정신이 분열되는 조현병까지도 예방할 수 있다고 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은 비단 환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직면한 현실이라고 저는 감히 주장합니다. 환자라는 것은 내 증상을 이야기하면서 나는 환자요라고 말하는 것일 뿐이고요. 일반인 분들은 내 증상을 내가 그냥 감추고 나는 환자가 아니다 라고 말하는 것에 불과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을 생로병사라고 보잖아요. 우리가 살다가 보면 병이라는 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이런 병이 왜 오는지, 통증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여기에 대한 궁금증을 풀 수 있다면 우리는 적절하게 대처하면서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내 삶의 질을 저하시키는 만성통증, 그리고 심리적인 나쁜 스트레스, 자, 이거를 해소해서 우리 일상의 행복을 찾아서 신나는 인생을 살아보기로 해요, 여러분. 자, 그러면 다음부터 구체적으로 우리의 마음의 평화와 일상의 행복을 위한 한방을 때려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